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1월 11일 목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TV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월 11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시천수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천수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천수성에 임하였으니 노래에는 태평하리라. 자, 다가오는 노년에는 태평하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편안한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집안에 근심이 없으니 이 밖에 무엇을 바라리요. 자, 집안도 평안하고 운세가 괜찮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식도 풍족하고 매사가 뜻과 같이 되리라. 어떤 일인지 막힘없이 내 의도대로 된다는 얘기죠. 백수의 질병이 없으니 수하는 80을 누리리라. 자, 몸수도 건강하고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려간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두 부부가 나란히 앉아서 이 소반상 위에 음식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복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하다. 전반적으로 쥐띠분들은 운세가 상당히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살. 자, 연살이라는 것은 색정색난을 뜻하는 건데, 자, 연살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살이 진입하게 되니 봉변수가 두렵구다. 만일 조심하지 않으면 손명하고 망신을 하리라. 도화살이 침범하니 반드시 생난을 당하리라. 부부가 불화하니 이별수가 두렵다. 자, 봉변수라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이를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여성분들 너무 밤늦게 혼자 다니거나 너무 늦게 귀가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또한 이를 조심하지 않고 손명한다는 것은 내 이름을 더럽히고 다른 사람들과 시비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망신하게 된다는 거니까 이 자기 몸가짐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유념하시고 다른 사람들과 어떤 마찰을 일으키지 않도록 조금 유한 정책을 피시고, 그리고 낯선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대처는 좀 단호하고 냉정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도화살이 심험하에 반드시 생난을 겪는, 남녀 사이에 어떤 싸울 수도 있고, 또 남녀 간에 모르는 남녀 간에 어떤 그 색정색난으로 인해서 좀 시비수가 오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 오늘은 좀 주의가 필요하게 됐고, 또 남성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분들도 나는 그 의도가 그렇지 않은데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런 의도를 뭐 이렇게 오해할 수 있게끔 하는 행동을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부라는 것은 부부운 연애 애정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상대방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조금 매사, 조금 관심을 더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월 11일 호랑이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기. 그렇기 때문에 연천기는 또 어떤 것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천권이에요. 연천권. 예, 연천권에 천권성이 들어있으니 총명준수하도다. 사방으로 출입하며 많은 사람과 사귀리라. 오늘은 권세를 잡은 듯한 그런 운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과 이게 세일즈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세일즈 뭐 똑같은 얘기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들, 또 이게 여러 사람을 상대해서 어떤 일을 처리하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 운세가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성이 쾌활함으로 따르는 사람이 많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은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실은 부자가 아니지만 돈을 물같이 쓰리라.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에게 남는 것은 없지만 내가 필요한 만큼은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금전 재물의 운이 다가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내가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열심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중혼의 카드가 나왔어요. 중혼이라는 것은 두 번 결혼한다는 뜻을 얘기하는데 흉살궁에 속합니다. 흉살이라는 것은 좋지 못한 뜻을 내포하고 있죠. 그러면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에 중혼에 들어있으니 배궁이 별로죠. 배궁이라는 것은 배우자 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부부지간에 오늘 조금 의견이 맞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역시 연인 사이에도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이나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남녀운 마찬가지로 상부 상처수가 있도다. 형제간 무독할 것이요 자녀들도 불초하리라. 불전의 액을 빌으라. 혹 이수를 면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종교를 가지면 이런 액을 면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오늘은 토끼띠분들 중혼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몸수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끼띠분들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처녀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처녀. 자, 그러면 시처녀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천역. 천역성이 들어오게 되니 상업이 크게 유리하리라. 오늘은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하를 두루 다니며 천금의 재산을 벌으리로다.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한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육친간에 덕이 없으니 초년의 운은 권고하도다. 즉 육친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모든 일을 다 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바쁘고 정신없고 힘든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래 머물면 불길하니 이사를 자유하리라는 것은 뭐냐면 한 곳에 머물러서 이게 너무 안이하게 일을 처리하지 마시고 매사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손님을 맞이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은 손님이 찾아올 것이고 많은 사람들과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나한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는 거니까 그래 나를 도와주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1월 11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8패 카드가 났어요. 8패. 8가지가 실패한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역시 흉살궁에 해당하고요. 8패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패살이 들어있으니 실패수가 빈번하도다. 제반 경영하는 바는 머리만 있고 꼬리는 없구나. 시작은 했는데 결과를 보지 못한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적인 실패라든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실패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항시 불안하니 술로서 세월을 하리라. 오늘 뭐 되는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술 음주를 한다는 뜻인데 오늘 너무 과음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건강관리 좀 필요하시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중년 말 이후에는 중년 이후의 운은 가산을 크게 부흥시키리라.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오늘 그 오후쯤에 돼서 한 3시쯤 돼서 그때부터는 좀 운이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는 내가 어렵고 힘들지만은 오후로 접어들면서 2시 넘어서부터는 운이 풀려나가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개인의 어떤 일이라든지 아주 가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두루두루 살펴보시고 미흡한 건 없는지 한번 잘 살펴보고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반환의 카드가 나왔네요. 반환. 자, 반환이라는 것은 높은 말 안장 위에 올라 앉아보는 것이 반환입니다. 자, 반환이라는 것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반환이 들어있으니 위인이 청소하도다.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일찍 학문에 달통하였다면 소년 등고하리라. 오늘 어떤 시험을 보시는 분들 혹시 있다고 그러면 그게 어떤 시험이 있는지 간에 상당히 좋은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생에 근심하는 번은 몸이 건강치 못함이로다. 오늘 말띠분들 건강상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52, 3세는 고기가 바다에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말띠분들은 운세가 전반적으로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그리고 내가 내 지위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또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더니 파가의 카드가 나왔어요. 파가. 자, 파가라는 것은 그 집이 깨어졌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역시 흉살궁에 해당합니다. 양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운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가는 조상이 물려준 세업은 뜬구름같이 흩어지리라. 재산이 흩어진다는 얘기죠. 재터는 불길하니 이사하면 길하리로다. 오늘은 자주자주 옮겨가면서 내가 내 일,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많은 일들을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에서 먹고 서에서 자니 일신이 분주하도다. 오늘은 바쁜 날이긴 한데 특별하게 큰 소득은 없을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반적으로 주의가 필요하다겠고요. 특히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금전적인 투자라든지 투기성 사업에 뛰어드는 것은 상당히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오후 늦게부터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원숭이띠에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귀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귀. 자, 일천귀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기성이 들어있으니 노래에는 부귀할 운이로다. 노래에는 다가오는 노년에는 부귀할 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원숭이띠 분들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한 가운데 근심이 있으니 배공이 불리하리라. 자, 오늘 배우자, 특히 남녀지간에 또 부부지간에 조금 다툴 수 있는 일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조금 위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록이 몸에 따르니 사람마다 우러러 보리로다. 오늘 다른 사람한테 내가 인정을 받는 그런 또 날에 해당하기 때문에 업무 평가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운으로 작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상업으로 종사하면 큰 상인의 이름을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상당히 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일천기의 운이기 때문에 내 몸은 영기하고 금전 재물의 운은 왕하고 하는 일은 다 일사천리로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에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닭띠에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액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액. 시천액은 뭐 그림을 봐도 그렇지만은 별로 크게 좋지 않은 그림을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천액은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액성이 들어있으니 제 액이 몸에 따르리라다. 제 애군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재앙과 애군이. 늙은 범이 수풀에서 나오니 분수를 지키만 못하리로다. 늙은 범이 수풀에서 나온다는 것은 사냥을 포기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뛰지도 못하는 늙은 호랑이가 수풀에서 나와서 내가 으르렁 거려봐야 되는 일이 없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에 만 가지 일은 그림 가운데 떡이로구나. 내가 나하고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허황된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일마다 장애가 많으니 이름만 크고 실속은 적으리라. 전반적으로 닭띠분들 오늘 하루 어떤 되는 일은 없고 소리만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크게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일을 추진하는 일들이라든지 아니면 투기성 어떤 일들을 추진하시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닭띠분들 오늘 하루 자중하시고 매사 조심하시면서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천천히 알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기. 자, 연천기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기성이 들어있으니 부모의 조상의 음덕이 있도다. 오늘은 부모 조상이기 때문에 꼭 부모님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귀문에서 상징하여 소년 시절의 행복을 누리리라. 오늘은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우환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몸의 병이로다. 전반적으로 부모님하고 같이 지내신 분들은 부모님 건강 또 본인의 건강, 오늘은 건강, 몸수 건강 좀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 건강 같이요. 학문에 부지런하 있으면 벼슬에 오를 운도 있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운은 좋지만은 어떤 그 몸수 건강에서는 좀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오늘 학업을 하시는 분들, 연구하시는 분들, 또 이게 문단에 계신 분들, 운이 더욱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반적인 운이 좋은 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1일 돼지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육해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육해살. 자, 육해살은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해가 들어오게 되니 고독한 운명이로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조금 외롭고 힘들고 쓸쓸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뜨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마음을 잘 가다듬어야 손해가 없을 것입니다. 만일 조실부모가 아니라면 처자를 이별하리로다. 전반적으로 다 또 오늘 헤어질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연인 사이라든지 부부지간에 또 가족지간에 서로에게 너무 상처되는 말이라든지 행동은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육친의 인연이 없으니 중이나 될까 할 운명이로다. 예, 오늘은 마음을 둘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늘은 자칫 잘못해서 다른 곳에 뭐 그런 큰 뜻은 없었지만 그냥 놀러 갔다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을 뭐 소개를 받는다든지 이렇게 했을 적에 오케이를 너무 쉽게 하면 자칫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섣불나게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천지를 방랑하니 뜬구름 같은 인생이로다. 오늘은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운이기 때문에 크게 실속은 없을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욕심 버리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생업에 열중하신다면 반드시 큰 액운은 막을 수 있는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1월 11일 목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마사가 조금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이 버벅댔고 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 보일 수 있는데 내일은 좀 컨디션 잘 조절해서 더 좋은 방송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